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대구 캠핑리버입니다. 오늘은 레이 캠핑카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캠랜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캠핑카인데 레이를 이용한 캠핑카입니다. 근데 요거를 구매하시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제 요즘에 렌트카 시장에 이런 캠핑카가 렌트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캠랜 대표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보시다시피 레이 차량으로 기반한 2인승 캠핑카, 캠핑카라기보다는 차박형 렌트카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수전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냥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아주 미니멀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네, 설거지라기보다 손쉽고 간단하게 과일 씻고 그런 정도의 수전이 되어 있고, 밑에는 자체 이제 그 무시동 히터와 나머지 이제 보조 배터리, 네, 네, 예, 수전의 청수통입니다.
아, 설거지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아, 요 베바스토 독일제 제품 제일 좋은 거 쓰셨네요. 그리고 요거는 청수통. 예, 예, 예.
예, 물통이고, 그 다음에 이제 220V, 12V, 그리고 TV까지. 그리고 요거는 케이블로 변환이 되는,
아, 밥 먹을 때.
네네, 요렇게 밑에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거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쪽 편에 이렇게 거셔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아, 편리하게. 예. 밥상이네요.
네네, 밥상이고요.
밥상.
그리고 요거는 장착은 자석으로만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걸어서, 네, 이렇게 걸어서 붙여놓으면은, 네, 자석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네. 아, 벽에다 붙이는 거네. TV는 어떻게 작동되나요?
TV는 사실 여기에 이제 스카이라이프나 이런 게 달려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 이게 메인 컨트롤러입니다.
설명만, 예. 네.
이제 전원을 켜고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그대로 메인 등, 무드 등, 주방 등 이렇게 다 등이 다 달려 있고요.
예. 아, 예. 예.
어닝 등은 여기 트렁크 쪽에 달려 있는 어닝 등.
아.
220V를 쓰고자 하면은 여기 뒤에 있는 220V 버튼을 누르시면은 220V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고, 12V를 누르시고 같으면 11V를 누르시고 사용할 수 있고, TV 버튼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TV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미러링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여기, 예, 무선 미러링 이렇게 선을 케이블을 이렇게, 네네, 폰으로 이렇게 누워서 영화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DMB로 되나요? 아, 미러링으로. 아, 폰으로 본다 말씀이죠? 그렇지.
여기 냉장고 버튼인데 냉장고가 아니고 사실은 무시동 전원 버튼입니다. 여기 냉장고는 안 달려 있고, 이 냉장고 버튼을 누르고 무시동 다이얼 스위치로 온도 조절을 하셔서 작동시키면은 겨울철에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독일제 베바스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산화탄소나 매연 같은 게 전혀 발생하지 않고 안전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고요. 요거 평탄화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은 2인승이고요. 2인승 기반으로 만든 차박 렌트카다 보니까 시트가 변환이 되어야 이제 두 분이 잘 수 있고, 레이의 특성상 조수석은 필러가 없습니다. B pillar를 하는데 B pillar가 없어서 벨트가 요 시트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도록 되어 있어요. 요 운전석이 더 간편하고 조수석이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시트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기 보면은 그 끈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 거 뒤에 건데, 앞에 거는 당겨서 앞에 거를 이렇게 변환시킬 수 있고요. 그런 다음 이제 시트를 뒤로 밀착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 거랑 요 옆에랑 평탄화를 시키시고요. 여기서 이제 헤드레스트를 필요가 없습니다. 주무실 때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트에서 나오다 보니까 좀 당겨셔서 이렇게 이동, 앞쪽에 필요 없는 공간에 이동시켜 주시고, 다시 뒤에 있는 끈을 당겨서 이렇게 평탄을 시켜서 틈이 발생되면은 여기 원래 시트 조절하는 거를 뒤로 밀어주시면 요 틈도 없어지고 이렇게 완전 평탄화가 가능하고, 운전석은 했던 거랑 같은데 벨트에 간섭이 없기 때문에 더 간단하게 변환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두 명은 뭐 충분히 주무실 수 있고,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카페트 밑에 하단 부분이랑 상단 부분 두 개를 드리고 있고요. 침구류는 뭐 위생상 사실 본인이 가져오셔야 되고, 여기 지금 보시면 쿠션이 있기 때문에 누우시면 등이 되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자충 매트나 이런 걸 안 쓰셔도 충분히 뭐 배기는 건 없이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한번 보시면 짐 넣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네.
뭐 인버터 보이는데 다르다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개인 짐, 뭐 음료수, 식자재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부족하면, 예, 아마 이것 때문에 저희 매장 방문하셨는데요. 예, 가로바, 예, 레이에다가 전용 가로바 설치하시고 짐받이를 하시면 루프 박스도 가능합니다. 루프 박스를 올리시거나 짐받이를 올리시면 개인 짐을 올리시고 묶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차 안에 안 들어가는 짐들을 더 많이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카이기 때문에 옆에 이제 어닝이 있습니다. 어닝은 피아마 제품 들어가 있고요. 뭐 툴레든 뭐 루마카든 원하시는 어닝, 예, 장착할 수 있고, 여기는 현재 피아마 F45S260, 예, 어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어닝을 이제 핸들로 이제 돌리시려면 2m 정도 돌출돼 가지고 앞쪽 부분에는 테이블 놓고 이제 생활하시면 되고요. 뭐 주무시거나 하실 때는 안쪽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업체 소개하시죠. 돌려야지. 이쪽 찍어야 돼. 보세요.
예.
대표님, 요거 렌트카라고 하셨는데 이거 렌트 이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현재는 홈페이지나 이런 부분은 저희가 아직 제작 중에 있고요.
가까이.
설명을 조금 드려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선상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 테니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자세한 설명과 예약 방법을 밝혀드리고, 비용은 지금
비용은 네, 개인적으로 직접 연달하시면 되고, 회사 위치는 어디 있죠?
네, 전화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사 위치는 대구 서구 서대구 IC 부근에 이현동에 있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밑에 자막 넣어드릴게요. 네, 궁금한 사항은 캠랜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